제3절 Kubernetes resource. 이번 절에서는 Kubernetes의 resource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Resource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workload에 대해 알아야 합니다. Workload는 Kubernetes에서 구동되는 애플리케이션을 말합니다. Workload가 단일 component이거나 함께 작동하는 여러 component든 관계없이 Kubernetes에서는 workload를 일련의 pod 집합 내에서 실행합니다. Kubernetes에 내장된 workload resource로는 Deployment 및 ReplicaSet, StatefulSet, DaemonSet, Job 및 cron job이 있습니다. 각 resource를 자세히 살펴보기 전에 먼저 그 역할에 대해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Deployment 및 ReplicaSet은 deployment의 모든 pod가 필요시 교체 또는 상호 교체 가능한 경우에 클러스터의 stateless 애플리케이션 workload를 관리하기에 적합합니다. StatefulSet은 state를 추적하는 하나 이상의 pod를 동작하게 합니다. DaemonSet은 node local 기능을 제공하는 pod를 정의합니다. Job과 cron job은 실행 완료 후 중단되는 작업을 정의하고 cron job이 스케줄에 따라 반복되는 반면 job은 단 한 번의 작업을 나타냅니다. Namespace는 Kubernetes 클러스터 내의 논리적인 분리 단위입니다. 교재의 그림은 namespace를 표현한 것으로 Kubernetes 클러스터를 dev1, dev2, dev3라는 namespace로 구분한 것입니다. Dev1 namespace 사용자는 각 machine의 dev1 namespace 영역에 접근하여 배치 및 운영 가능하며 dev2 namespace 사용자는 각 machine의 dev2 namespace 영역에 접근하여 운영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namespace는 클러스터를 논리적으로 분리하여 사용하는 것을 말합니다. 다음으로 Kubernetes 배포 시에 사용하는 resource의 개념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namespace는 물리적인 클러스터를 논리적인 단위로 나눠서 사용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음, Deployment는 ReplicaSet을 관리하면서 실행시켜야 할 pod의 배포 및 관리에 사용합니다. ReplicaSet은 pod의 개수를 유지하고 관리하는 역할을 합니다. Pod는 실제로 컨테이너와 pod에서 실행되며 컨테이너를 돌리는 최소한의 단위를 말합니다. 다섯 번째, 서비스는 클러스터 외부에서 클러스터 내부 pod에 접근할 수 있도록 IP를 제공합니다. 여섯 번째, 볼륨은 pod의 일부분으로서 컨테이너의 데이터를 보관, 유지하는 역할을 하며 동일한 pod 내에 컨테이너끼리 볼륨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부터 resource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은 pod와 resource 간의 관계를 나타낸 것입니다. 각 요소들의 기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중앙의 pod는 컨테이너를 실행하는 최소한의 단위이자 하나 이상의 컨테이너가 직접 실행되는 곳입니다. 오른쪽 상단의 deployment는 pod를 캡슐화하는 애플리케이션으로 볼 수 있습니다. Deployment는 replica set을 관리하고 replica set이 pod의 개수를 유지시켜주는 컨트롤러 역할을 합니다. 그 아래 StatefulSet은 deployment와 마찬가지로 동일한 컨테이너 사양을 기반으로 pod 그룹을 관리합니다. 다시 아래에는 pod를 컨트롤할 수 있는 resource로 job, cron job, DaemonSet이 있습니다. Job은 batch 작업을 제어하는 데 사용되고 cron job은 시간 기반의 작업을 할 때 사용됩니다. DaemonSet은 클러스터의 각 노드에서 pod를 실행하고 하나의 pod만 존재하도록 합니다. 로그 수집 및 resource 모니터링과 같은 특정 시스템 수준의 애플리케이션을 실행시킬 때 사용되며 같은 노드에서 실행되고 특정 몇 개의 pod만 관리하는 경우에 사용됩니다. Pod 위의 서비스는 pod access에 사용됩니다. 고정 IP 주소로 pod의 액세스 트래픽을 전달하고 load balancing을 수행합니다. 서비스 왼쪽의 ingress 서비스는 서버 내부로 들어오는 네트워크 트래픽을 load balancing합니다. Layer 7 HTTP 및 HTTPS 프로토콜을 기반으로 요청을 전달하고 도메인 이름과 경로에 따라 URL별로 트래픽을 분산시켜 서비스에 접근할 수 있게 합니다. Config map은 애플리케이션에 필요한 키값 pair로 구성 정보를 저장합니다. Config map을 사용하면 구성을 쉽게 분리하고 서로 다른 환경에서 서로 다른 config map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Secret을 사용하면 비밀번호, 인증 정보, 인증서, 개인 키와 같은 민감한 정보를 저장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pod 아래쪽에 있는 PVC는 Persistent Storage를 신청할 수 있는 resource입니다. PVC를 사용하여 storage의 유형과 용량을 지정하면 PVC 요청에 가장 적합한 PV가 할당되어 외부 볼륨을 사용할 수 있게 합니다. 앞에서 살펴본 resource를 조금 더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그림으로 표현해 보았습니다. Deployment 안에 여러 개의 replica set이 존재하며 각각의 replica set을 들여다보면 pod가 존재하고 각 pod에는 여러 개의 컨테이너가 존재합니다. 이렇게 deployment라는 큰 단위부터 컨테이너라는 작은 단위까지 하나로 구성하여 배포할 수 있습니다. 물론 resource만 별도로 배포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pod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Pod는 Kubernetes에서 컨테이너가 실행되는 최소한의 단위입니다. Pod라는 단어는 콩의 꼬투리를 의미하는 단어와 유사한데 콩깍지 안에 여러 개의 콩들이 들어있듯이 한 개의 pod 안에는 여러 개의 컨테이너가 들어있을 수 있습니다. 컨테이너는 pod 안에서 생성되어 실행되는데 Kubernetes에서는 단일 컨테이너를 관리하는 것이 아니라 pod라는 단위로 컨테이너를 묶어서 관리합니다. 이어서 서비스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서비스는 클러스터 외부에서 내부 pod에 접근할 수 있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Pod 자체로도 고유한 자신의 IP를 가지고 있지만 pod는 새로 생성되거나 삭제될 수 있기 때문에 IP가 바뀔 수 있습니다. 또한 외부에서 직접적으로 pod에 접근할 수 없습니다. 이 때문에 고정 IP를 사용하여 IP를 고정시키고 외부에서도 접근할 수 있는 서비스의 역할이 필요합니다. 서비스의 역할은 고정된 IP를 제공해주며 pod 간의 load balancing을 지원하는 것입니다. 서비스의 포트는 하나 또는 여러 개의 포트를 지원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ingress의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Ingress는 서버 외부로부터 서버 내부로 들어오는 네트워크 트래픽을 load balancing하는 역할을 하며 L7 load balancing 기능을 수행합니다. 서비스의 외부 URL을 제공하며 클러스터로 접근하는 URL별로 다른 서비스의 트래픽을 분산시킵니다. TLS 및 SSL 인증서를 처리하며 도메인 기반의 virtual hosting을 지정하는 역할을 합니다. 다음은 replica set의 특징입니다. Replica set은 pod의 개수를 유지하며 관리하고 실행되는 pod의 개수를 안정적으로 유지합니다. 만약 지정한 pod의 개수가 3개라고 하면 3개의 pod가 항상 유지되도록 합니다. 그리고 pod의 개수에 대한 가용성을 보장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떠한 이유로 pod 하나가 갑자기 삭제되면 자동으로 새로운 pod 하나를 생성하여 3개를 다시 유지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어서 deployment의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면 deployment는 Kubernetes에서 기본적인 컨트롤러이며 replica set을 관리하여 앱의 배포를 보다 세밀하게 관리합니다. Pod의 개수를 유지하며 배포 시 rolling update가 발생합니다.
다음으로 StatefulSet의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StatefulSet은 애플리케이션의 stateful을 관리하는 데 사용하는 workload API object입니다. Pod 집합이 deployment와 scaling을 관리하며 pod들의 순서 및 고유성을 보장합니다. 또한 동일한 컨테이너 스펙을 기반으로 둔 pod들을 관리하는데 각 pod의 독자성을 유지합니다. 이 pod들은 동일한 스펙으로 생성되었지만 서로 교체는 불가능합니다. 다시 말해 각 pod는 재scheduling 간에도 지속적으로 유지되는 식별자를 가지게 됩니다. Storage volume을 사용해서 workload의 지속성을 제공하려는 경우 솔루션의 일부로 StatefulSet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deployment와 StatefulSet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Deployment에서는 pod를 관리하는 감독관의 입장으로 pod의 생성, 복제, 삭제를 세팅된 상태로 처리합니다. Replica set으로 설정된 값에 따라 pod가 갑자기 늘어날 수 있고 줄어들 수도 있는데 이 과정에서 pod의 상태까지 저장하지는 않습니다. Pod가 내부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일시적인 storage는 pod가 동작하는 동안에만 유효하고 해당 pod가 삭제되면 함께 삭제됩니다. 만약 deployment이면서 pod의 일부 상태를 저장하고 싶다면 외부 저장소를 mount해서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에 비해 StatefulSet은 stateful 방식으로 pod를 관리합니다. 초기 생성 시 pod별로 식별자를 부여해서 만약 pod가 재생성되더라도 그 상태를 유지할 수 있게끔 유도하는 방식입니다. 고유한 이름이 있고 stateful 내부의 pod는 재생성되더라도 순서도 동일합니다. 주로 pod의 DNS를 고정하고 싶은 경우나 storage가 동일한 상태를 유지하도록 세팅하는 경우에 사용합니다. StatefulSet에서 pod는 PVC라는 storage를 개별로 할당받아서 사용하게 됩니다. 다음은 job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Job은 여러 pod를 지정하여 지정된 pod를 성공적으로 실행하도록 설정하는 역할을 합니다. Job은 batch 작업, 임시 작업 등 처음 한번 실행하고 종료되는 작업에 주로 사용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Job은 pod의 성공적인 완료를 보장하며 단일 job, 다중 job, 병렬 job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Cron job은 job을 실행하는데 scheduler 역할을 합니다. 데이터 백업, 이메일 송신 등 정해진 시간에 맞춰 반복적으로 job을 실행해야 할 때 사용하며 리눅스의 crontab과 비슷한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DaemonSet은 클러스터 전체의 특정 pod를 실행할 때 사용하거나 특정 노드 또는 모든 노드에 항상 실행되어야 할 특정 pod들을 관리하는 역할을 합니다. 전체 노드에서 pod가 한 개씩 실행되도록 보장하며 로그 수집기, 모니터링 에이전트와 같이 모든 노드에 항상 실행시켜야 하는 특정 pod를 관리해야 할 때 사용합니다. Persistent Volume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PV는 볼륨 자체를 의미합니다. 클러스터 외부 storage와의 연결을 담당하며 pod와는 별개로 관리되고 생명 주기를 갖습니다. Persistent Volume PV는 관리자가 provisioning 하거나 storage class를 사용하여 동적으로 provisioning한 클러스터의 storage입니다. 사용자가 PVC를 통해서 요청하면 요청에 맞는 PV를 할당합니다. PV와 PVC의 관계는 1대1 관계로 binding되며 provisioning은 정적 방법과 동적 방법 두 가지로 생성됩니다. 앞서 말했던 PVC란 Persistent Volume Claim의 약자이며 사용자가 PV에게 storage를 요청할 때 PVC를 통해서 요청합니다. 요청 시 PVC에 storage 용량, 접근 방법, selector 등을 설정하여 PV에 요청하고 PV와 pod를 연결해줍니다. SC란 storage class의 약자이며 PV로 확보한 여러 가지를 이용해 storage를 정리한 resource입니다. Storage class를 미리 정의하면 그에 맞는 PV를 바로 생성할 수 있고 PV에 동적 provisioning을 할 때 사용됩니다. 따라서 동적 provisioning을 활성화하려면 하나 이상의 storage class가 미리 생성되어 있어야 합니다. 앞서 살펴본 PV와 PVC의 생명 주기를 그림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Provisioning은 PV가 만들어지는 단계이며 정적 provisioning과 동적 provisioning이 있습니다. Binding은 PVC에 원하는 접근 방법 및 storage 용량을 정의하여 그에 맞는 PV와 binding되는 단계입니다. 만약 해당하는 PV가 없으면 PV가 생성되어 연결될 때까지 대기하게 됩니다. Using은 pod가 유지되는 동안 pod에서 설정된 PVC가 계속 사용되고 있는 단계로 pod가 PVC에서 제공하는 볼륨을 mount해서 계속 사용하는 단계를 말합니다. Reclaiming은 사용이 끝난 PVC가 종료 및 삭제되면 사용 중이던 PV는 초기화되어 회수되는 과정을 말합니다.
이어서 볼륨 구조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정적 provisioning 구조입니다. 정적 provisioning은 storage 관리자가 storage 용량과 종류별로 PV를 생성해 놓으면 사용자는 사용하고자 하는 용량의 storage를 PVC 요청으로 가장 적합한 PV와 binding하여 사전에 준비해 놓은 저장소를 가져다 사용하게 됩니다. 즉, PVC 요청으로 PV에서 준비된 가장 적합한 디스크를 provisioning하여 사용하게 됩니다. 이렇게 정적 provisioning은 클러스터 관리자가 사전에 storage를 준비하여 여러 PV를 사전에 제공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고 사용하지 않는 storage를 제공해야 하는 자원 낭비의 단점도 있습니다. 한편 동적 provisioning은 앞서 설명한 정적 provisioning과 역할 및 사용 동작은 동일하지만 정적 provisioning과 큰 차이점은 사전에 storage를 생성해 두는 것이 아닌 요청 즉시 그 용량에 맞는 storage를 자동으로 제공한다는 점입니다. 동적 provisioning은 public cloud 환경처럼 storage를 유동적으로 제공할 수 있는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정적 provisioning과 달리 동적 provisioning은 하나 이상의 storage class object를 미리 생성해야 합니다. Storage class의 역할은 storage 볼륨을 생성하는 역할을 하는데 provisioner라는 PV provisioning에 사용되는 볼륨 plugin을 결정하는 필드가 있어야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Kubernetes에서는 config map과 secret이라는 resource를 활용하여 컨테이너에 대한 설정 정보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먼저 config map에 대해 이해해 보겠습니다. Config map은 컨테이너에서 필요한 환경 설정 정보를 컨테이너와 분리해서 제공하기 위한 것으로 일종의 키값 형태의 설정 정보를 저장하는 저장소 역할을 합니다. 간단한 문자부터 큰 설정 파일까지 값으로 가질 수 있고 동일한 pod라도 여러 개의 config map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secret입니다. Secret도 config map처럼 일종의 키값 형태의 설정 정보를 저장하는 저장소입니다. 하지만 secret은 보안 유지가 필요한 자격 증명, 개인 암호화 키와 같은 정보를 저장하며 base 64 인코딩으로 생성됩니다. 메모리에 저장되는 개별 secret의 최대 크기는 1MB이며 모든 pod에는 자동으로 연결된 secret 볼륨이 존재합니다.
Pod 생성 시 사용하고자 하는 config map과 secret의 정보를 교재에서 보이는 것과 같이 입력하면 사전에 생성한 config map과 secret 소스가 pod에 매핑됩니다. 그러면 pod의 환경 변수에 각각 config map의 데이터와 decoding된 secret의 데이터가 들어가 외부에서 정의한 환경 정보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Kubernetes의 여러 가지 리소스에 대해서 이해해 보았습니다. 해당 페이지에서 보이는 표는 Kubernetes 제공 리소스를 간단히 표로 요약한 것입니다. 다음 절을 학습하시기 전에 복습해 보시기 바랍니다.